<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민수기 16장 36절로 50절입니다. 바로 전 본문에서 모세와 아론의 리더십에 반기를 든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고라, 다단, 아비람, 그리고 250명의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음을 당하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세와 아론을 또 원망합니다. 이로 인하여 하나님은 진노하여 역병으로 이들을 치시게 됩니다. 하지만 모세는 아론에게 명령하여 향로를 가지고 백성들을 위해 속죄하라 명령합니다. 그리고 아론의 중재로 그 염병은 멈추게 됩니다. 하지만 이 반란으로 죽은 자가 14,700명이 됨을 성경은 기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집중해야 할 사람은 모세와 아론입니다. 모세는 중재자로서 그리고 아론은 대제사장으로서 비록 백성이 그들을 원망했지만 그들은 백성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그들이 서야 할 자리를 지키게 됩니다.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들이 서야 할 그 자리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향로로 만든 철판 시각 자료입니다. 두 번째는 백성의 원망과 아론의 중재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36절서부터 40절까지 향로로 만든 시각 자료입니다. 바로 전 본문에 250명의 이스라엘 지파들의 리더들은 향로의 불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36절과 37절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 남겨진 250개의 향로 안에 담겨진 불을 구별하여 처리하도록 명령하십니다. 모세는 아론의 아들인 엘르아살에게 명령하여 향로 안에 살아있는 불을 다른 곳에 가서 쏟아 처리하도록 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 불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구별된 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함부로 다른 용도를 위해 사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38절에 모세는 불을 비운 250개의 향로를 모아다가 제단을 쌓는 철판을 만들도록 명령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있어서 표가 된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를 드릴 때마다 이 제단을 쌓는 철판을 보게 될 것이고 그것을 볼 때마다 이스라엘의 불순종의 결과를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은 아론의 가문 이외에 어느 누구도 제사장의 직분을 넘볼 수 없음을 교육하십니다. 39절과 40절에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모세의 명령에 순종하여 250개의 놋 향로를 쳐서 제단을 쌓는 철판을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철판의 목적은 교육적 목적이 됨을 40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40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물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아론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은 여호와 앞에 분향하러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려 함이며 또 고라와 그의 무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여호와께서 모세를 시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라고 기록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기억해야 할 철판은 무엇인가요? 두 번째 부분은 41절서부터 50절까지 백성들의 원망과 아론의 중재입니다. 41절에 다음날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왜 원망할까요? 왜냐하면 이들의 지휘관 250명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그들이 그들의 죄로 인해 죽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지 못하고 이 모든 것을 모세와 아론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이들은 영적 학습이 아둔한 자들입니다. 모세와 아론을 향한 원망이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되는지를 아직도 깨닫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42절에 모세와 아론을 치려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회막을 덮은 구름을 통해 드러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에게 반복적으로 죄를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긴급하게 멸하실 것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은 또다시 바닥에 엎드리게 됩니다. 이번에는 하나님의 진노의 선언과 함께 이들에게 염병이 바로 시작됩니다. 그래서 46절에 모세는 급하게 아론을 명령하여 제단에 불을 가지고 향을 피워 급히 회중에 달려가 향을 피워 속죄해야 할 것을 명령합니다. 47절에 아론이 모세의 명령대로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 달려간 즉 이미 염병이 시작된 이후였습니다. 아론은 대제사장으로서 이들을 위해 속죄합니다. 그리고 48절에 아론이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섰을 때 염병이 그쳤음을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것을 통해 하나님의 염병이 급속도로 퍼져 나가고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49절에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이외에 염병으로 죽은 자가 14,700명이 됨을 성경은 기록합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백성의 원망과 아론의 중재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죄를 기억할 수 있는 철판을 만들라 명령으로 시작하였습니다. 이것은 영적 교보재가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 제단을 볼 때마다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주권을 절대적으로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세운 직분과 하나님의 사람들을 존중해야 합니다. 두 번째, 다시는 아론의 제사장 가문 이외에 제사장의 직분을 탐하지 말아야 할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을 위해 하나님이 주신 교보재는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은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이 직접 짊어지신 십자가와 우리들이 날마다 져야 하는 나의 십자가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특별히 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고 내가 있어야 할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주권을 신뢰하고 예수님이 있어야 할 그 자리, 십자가의 자리, 죽음의 자리를 지켜내셨습니다. 더 나아가 오늘 본문에서도 모세와 아론은 본인이 서야 할 자리를 겸손히 그리고 묵묵하게 지킨 자들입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 탓을 하며 그들을 치려 했지만 이들은 중재자로서 대제사장으로서 그들의 위치를 지킨 자들이었습니다. 모세는 아론에게 명령을 하고 아론은 백성을 위해 달려가 순종하며 향을 피워 하나님의 진노를 그치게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또한 비록 세상이 우리를 핍박할지라도 세상을 사랑하고 섬기기 위해 우리들이 있어야 할 자리를 끝까지 지켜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고 내가 있어야 할 자리를 지키는 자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